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운명이라는 힘이라는 책입니다. 임선영 지음 상상출판에서 나온 책입니다. 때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큰일을 하려는 사람은 결단의 시기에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져야 합니다. 함께할 사람과 떠나보낼 사람, 또 가질 것과 버릴 것을 명확하게 판단하고 과감하게 앞으로 나아가면 하늘이 돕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세상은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때를 기다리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변화의 징조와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비하는 사람과 손 놓고 시간을 보내다가 때가 되면 적당한 방편을 취하는 사람은 차이가 확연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을 믿어야 한 번 내린 결정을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설사 위기 상황에 닥쳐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도전이 열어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온몸으로 만끽하도록 합니다. 이 시기에는 과감한 판단에 생사가 달려있기 때문에 마음을 굳게 다져야 합니다. 세상의 변화가 감지되면 정성껏 준비하고 과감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연못의 물이 넘치지도 또 마르지도 않게 해야 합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 연못이 범람하기 때문에 절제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과도한 절제와 절약은 도리어 고통을 수반하여 화를 자초합니다. 넘치지 않되 마르지도 않는 중도를 지키는 데 신경을 쓰도록 해야 합니다. 절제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실력을 자랑하거나 나서지 않는 겸손에 가까운 절제입니다. 둘째는 가진 것을 함부로 쓰지 않는 절약에 가까운 절제입니다. 하는 일마다 진전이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 지갑이 두둑해집니다. 그렇다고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는 극도의 절약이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극도의 절제심은 사람에게 활력을 빼앗고 욕구 불만의 상태로 몰아세웁니다. 불안한 마음이 얼굴에 궁색한 인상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모처럼 다가오는 좋은 기회도 비껴갑니다. 바른 절약이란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정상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수준을 의미합니다. 내적 가치가 돋보이게 해야 합니다. 스타일과 함께 신경 써야 할 점은 품격입니다. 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사람 하면 떠오르는 라이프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약속 시간을 잘 지키는지, 소란스럽지 않으나 자신 있는 목소리로 이야기하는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눈을 바라보는지, 내 것이 옳다 하기 전에 상대의 말에 호응을 해주는지, 어색한 사이에서도 공통점을 찾아서 대화를 이끌어가는지, 이런 호감 가는 품격을 갖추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내적 수양입니다. 그 사람의 분위기나 이미지는 나 이런 사람이에요 하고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의 깊이에서 풍겨나와 전체적인 아우라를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완벽할 필요는 없으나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주는 태도는 갖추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멋스러운 스타일이 좋은 일들을 불러올 수는 있으나 과도하게 화려하고 사치스러우면 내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화려한 겉모습이 전부인 사람보다는 단정하면서도 품격을 갖추되 그 속 깊음이 고이 접은 듯 드러나는 사람에게 세상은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느낍니다. 일의 시작에 앞서 사람과 화합해야 합니다. 사람의 모든 일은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어 사람에게서 끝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자신의 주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데 힘쓰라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마음을 나눌 친구도 없고 함께 일하는 동료와 부하도 없이 가진 것이라곤 자신의 능력과 열정뿐이라면 시작은 화려해도 머지않아 한계가 찾아옵니다. 사람들과 함께할 때 사사로운 욕심을 버리면 자신 주변으로 화사한 빛이 번져갑니다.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을 때 예의와 존중하는 마음을 기본으로 하면 중간에 갈등과 싸움이 생길지라도 결국은 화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주변의 사람을 모으는 사람들은 우선 상대방의 마음을 편하게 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존중하며 편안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만나는 사람들이 모두 내게 우호적이니 사람을 사귀는 일에도 마음이 편합니다. 편안한 곳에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마음속에 말을 해도 상처가 되지 않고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많아집니다. 과하게 겸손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처럼 내 옆으로 귀한 손님이 찾아오면 기쁘게 맞이하고 자유롭게 순종하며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단 겸손이 과하면 자신의 자리를 잃게 되기 때문에 도리어 위험한 결과를 낳습니다. 사람에게는 강함과 부드러운 면이 공존하는데 이 둘을 잘 운용하되 부드러움 때문에 강한 부분마저 손상케 된다면 남에게 무시당하고 자신도 비참해집니다. 때로는 과도한 겸손이 오히려 오만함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모처럼 순풍을 만났는데 하늘을 향한 돛도 없고 물살을 가로지를 방향키도 없다면 바람은 그 배를 그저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과도한 열정이 실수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의욕적으로 시작한 일이 실패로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작은 규모라면 교훈이 되겠지만 무작정 큰 일을 벌여놓고 자신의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하면 자신뿐만이 아니라 주변에까지 커다란 피해를 주게 됩니다. 자신이 꽤 성실하고 부지런하다고 여기는 사람일수록 열정이 능력을 앞서갈 때가 많습니다. 작은 실수가 생겨나기 때문에 이를 바로잡는 과정에서 자신의 열정에 제어 장치를 장착해야 합니다. 강함과 부드러움을 조율하고 나서야 할 때와 물러설 때를 알아야 앞날에 이로움이 있습니다. 과도한 열정으로 인해 작은 실수가 발생하더라도 바로 잡으면 길합니다. 오직 바른 길로 걸어가고 바른 방법을 선택하여 문제를 해결하도록 애써야 합니다. 실수가 없을 때는 실수를 예방하는 데 늘 주의해야 합니다. 앞날에 대해 준비하지 않으면 큰 손해가 생겨서 위험해집니다. 인생이 어디로 끌려가는지 알고 싶을 때는 한 번의 반성이 중요합니다. 내 앞에 닥친 상황이 용납되지 않을 때, 또 밤잠을 설칠 때, 훌훌 털어버리고 기약 없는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바로 그 순간이 마음의 빗장을 열고 자신의 내면으로 걸어 들어갈 시간입니다. 걸음을 앞으로만 향하던 방향을 틀어서 한 발짝 한 발짝 뒷걸음질 쳐보는 것입니다. 지나간 날을 조용히 떠올리다 보면 오늘의 상황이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자신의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해주었던 말과 행동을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따지고 보면 나에게 일어난 일들은 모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스스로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람들이 경험하는 대부분의 실패는 자기 자신에 대해 무지한 데서 시작됩니다. 어떤 일을 좋아하는가, 어떤 일을 잘하고 어떤 일에는 소질이 없는가. 우선 이 두 가지만 확실해도 노력에 대한 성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신과 대면할 수 있는 꽤 괜찮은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반성입니다. 저녁밥을 먹고 잠자리에 들 무렵 오늘 하루 나의 행동 하나하나를 다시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나 동료들이 나에게 건넨 이야기들을 담담하게 재생시켜 봅니다. 반성하기가 습관이 되면 마음을 억누르던 걱정과 불안이 어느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내일을 준비하는 반짝반짝한 지혜가 스며들 수 있습니다.
성공에 닿기 위한 좌절일 뿐입니다. 지금은 비록 답도 보이지 않고 시련이 닥쳐오는 막막한 상황이지만 섣불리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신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시간이야말로 앞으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자양분을 기르는 때입니다. 비록 이루어지는 것이 없어도 걱정하거나 상심하기보다는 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그 여백을 채우도록 해야 합니다. 무너진 자신의 모습마저 웃으면서 치유할 수 있는 사람에게 세상의 성공은 엄마의 마음으로 팔 벌려 기다리고 있습니다. 키워내는 성품이 부자를 만듭니다. 주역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해 가장 우선시되는 자질을 욕심이나 열정이 아닌 모성에서 찾습니다. 세상의 모성을 대표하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가 발 딛고 있는 대지입니다. 대지는 우선 하늘의 흐름에 순응합니다. 시간과 계절의 흐름에 맞추어 만물을 안아 키우며 성장시킵니다. 생명을 창조하는 것은 하늘이지만 이를 키우고 쌓아가는 곳은 대지입니다. 주역에서 가장 부드럽고 인정 많은 괘, 공괘는 땅을 의미합니다. 대지는 생명을 안아 키우는 만물의 어머니입니다. 우선 세상의 초점을 자기 안에 가두어 두지 말고 밤하늘 저 너머 우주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가 중심이 되면 나를 둘러싼 세상의 재물은 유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내 것보다 남의 것이 커 보이고 남의 것이 많아질수록 내 몫이 작아집니다. 반면 멀리 우주로부터 나를 포함한 세상을 바라보면 확연한 차이가 느껴집니다. 그토록 욕심냈던 돈과 재물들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흐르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은 나에게 재물이 많이 쏟아질 수 있으나 머지않아 그 흐름의 방향이 다른 일을 향할 수도 있고, 지금은 내가 처참하게 부족한 상황이지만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이 재물의 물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것이 작다고 한숨 쉬지 말아야 합니다. 땅은 하늘에 대고 불평하는 법이 없습니다. 동물이나 식물은 철마다 이동을 하거나 추위와 더위를 가리기 위해 계절마다 옷을 갈아입지만 대지는 맨살로 사계절을 지내도 차분히 세월을 지켜나갑니다. 하늘의 순리를 따르며 생명을 지키기에 만물을 모두 품는 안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공간을 넉넉히 잡아야 합니다. 땅처럼 든든하고 평온한 마음이 바탕이 되면 자신이 맡은 소임에 충실할 수 있기 때문에 재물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자신의 덕성 위에 쌓인 재물들은 한 사람의 분량이 아니라 더 많은 생명을 먹여 살릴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 마음의 공간이 넉넉해질수록 우리를 둘러싼 세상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노력하던 일에 대박이 터지거나 돈벼락을 맞아서 엄청난 이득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러한 기회는 꼭 오기 마련이지만 누구나 이로 말미암아 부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갑자기 찾아온 횡재를 주체하지 못하고 패가 망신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얻은 것을 제대로 다스릴 줄 아는 사람들이 큰 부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재물이 쏟아짐을 기쁘게 받되 흥분하지 않고 잠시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물이 자기 그릇에 넘쳐나면 주변의 부족함을 떠올리며 나누어 담을 줄 압니다. 자신의 곡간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밥그릇도 채울 줄 아는 것입니다. 많이 얻은 사람이 정성을 다해 주변을 돌보기 때문에 그를 둘러싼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풍요로움이 절정에 달해 조용히 부를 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가진 것을 떠벌리는 사람은 부자라기보다는 부자인 척하는 사람들입니다. 진짜 가진 게 많으면서 거들먹거리는 사람은 머지않아 그 재운이 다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진정 큰 재산을 품은 부자들은 조용합니다. 소박한 옷차림에 차분한 걸음걸이로 길을 걷습니다. 부귀 영화는 드러내놓고 떠들어대는 순간 번개처럼 한순간에 사라진다는 진실을 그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부자들은 거북이 걸음을 좋아합니다. 느긋하지만 멈춤이 없어 풍요로움으로 차분히 다가서기 때문입니다. 오늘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으로 내일 맞을 미래를 준비하고 만일의 사태에 안전장치로 대비하기 때문에 나쁜 일이 생겨도 큰 화로 번지지 않습니다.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능력자보다는 조용하게 쌓아가는 사람들이 결국 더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때로는 과감하게 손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사람들과 만나다 보면 내가 미치고 손해보는 일들이 종종 생깁니다. 지금 당장은 돈이나 재물이 줄어들지만 앞으로 크게 더해질 시기인 것입니다. 손해를 과감하게 받아들이고 부족한 부분은 절약과 절제로 메우면 앞으로 커다란 이익이 더해집니다. 잡어를 놓아주니 잉어를 몰고 오는 형상이 됩니다. 즉, 시간이 흐른 다음에는 내가 기대하는 것 이상의 보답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100원을 넣으면 딱 100원어치 커피가 나오는 자판기가 아닙니다. 가끔은 동전을 집어삼키기도 하지만 또 돈이 없을 때 툭 하고 치면 맛난 커피가 공짜로 나오기도 합니다. 길게 난 길을 걷는 것처럼 멀리 바라보면 결국은 자신이 바라는 목적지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정의 한가운데서 조금이라도 엇나가는 행동은 용납하지 않고 더군다나 손해는 조금도 보지 않으리라 긴장하고 악을 쓰다 보면 우리는 길가에 흐드러진 멋진 선물들을 놓치게 됩니다.
가끔은 마음을 비우고 작은 것을 사랑해야 합니다. 겸허함은 인생 최선의 미덕이 됩니다. 겸손이란 화려한 포장지를 뜯어내고 자신의 맨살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내가 가진 것을 타인에게 보태어 나보다 부족한 사람도 함께 추켜 세우고 공경하는 행동입니다. 스스로 덜어낼 수 있으면 세상으로부터 지지와 존중을 받습니다. 겸손은 조용한 힘으로 자신을 앞으로 밀고 가며 많은 사람들이 두 손 걷고 나서서 자신을 돕게 만듭니다. 자신이 지닌 약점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공경한다면 지금보다 더 커다란 힘이 자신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살다 보면 이익이 되는 일도 있지만 손해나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조금 마음을 너그럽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